쥐노래미 수컷이 알을 지키기 시작한 지도 한 달이 지났다. 아비의 정성 속에서 드디어 새끼들이 부화하기 시작한다. 새끼들이 생애 첫 유영을 시작하는 동안 아비는 계속 주변을 서성인다. 치어를 노리는 적으로부터 경계를 늦추지 않는 것이다. 드디어 치어들이 더 넓은 바다로 흩어진다. 치어들은 태평양의 품에서 제 본능이 시키는 대로 다시 해류를 따르게 될 것이다. 운명처럼 해류를 쫓으며 순환의 이치를 따르는 생명들.